대구 북구 한 식당 주방 바닥이 물에 잠겼습니다. 수도세까지 치솟을 만큼 물이 새고 영업은 중단될 위기.
일주일 한 십 일쯤 된 것 같아요.
더군다나 공사는 일요일에만 가능하다는데 오늘 반드시 이 누수를 막아야 합니다.
아니, 옛날 매장이다 보니까 노후화돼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된 거예요?
예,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주방 쪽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아마 오늘밖에 그 작업할 수 있는 날이 없어가 저희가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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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날짜를 잡아서 들어왔고, 어, 보시면은 닥터 파이프 배관 의사라는 거죠.
오늘 매미 소리 많이 울리는데 괜찮아요?
아, 오늘은 걱정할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매미가 많이 울지만 누수량도 많아요. 그래서 어 이제 뭐 작업 여건이 식당이고 먼지가 안 나야 되는 거를 주의해야 될 뿐이지 찾고 수리하는 거는 어렵지는 않을 것 같다고 항상 얘기하면 어려웠습니다. 아, 설레발이 이거, 이거 해가지고 또 뭐 많이 새는 거죠.
설레발이 항상
이거는 굉장히 많이 새는 거죠. 자, 탐지 시작합시다.
이 정도면 프로원에서 협찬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성 건데요.
에?
대성 건데요.
아, 이 정도면 대상에서 협찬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죠. 프로원에서 협찬해야죠. 지금 우리가 대성 걸 쓰고 있기 때문에 어, 프로원 김재옥 사장님 보시면은 뭐 탐지기 또 좋은 거 있으면은 뭐 하나 협찬해 주실 수도 있겠죠. 프로원 대성 사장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협찬해 주시면 제가 깔끔하게 한번 찾, 찾아갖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프로원이 뭐든 대성이 뭐든 중국산도 괜찮아요. 협찬만 해주면 중국산도 우리 쓴다는 거지.
이 뭔 개소리야! 어때요? 들어보시니까 모르겠다고요? <laughs>
이래 될 줄 알았다네. 괜히 슬레바리 지기가 소리 안 나고 있어. 물량에 비해가 소리가 안 나네.
돼요.
어렵지는 않을 것 같다고 항상 얘기하면 어려웠습니다. 아,
사장님, 우리의 구세주
구트만, 구트만 사장님
일본 사람이랍니다.
독일, 도, 독일로 알고 있습니다.
도, 독일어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Guten Morgen, ich liebe dich.
음? 뭐예요?
가스 넣을게요.
어떻게 할 줄 아세요?
그냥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는데. Nach mit Bundeseit gegenüber Ausweis.
의심스러운데 먼저 대보세요.
의심은 어디에 가세요?
모르겠습니다. 예진가면 그걸 계속 찍고 있었겠지.
음.
모릅니다. 이게 지금 배관을 우리는 벽으로 올렸다 생각하는데 이게 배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를 모르니까. 하여튼 누수는 이렇게 선입견을 갖고 시작을 하면 안 돼. 그냥 조용하게 세련돼 탐지하고 있으면은 시청자분들한테 신뢰도 쌓이고 이러는데 괜히 금방 끝난다고 설레발이 지어가지고 말도 돌리고 이거 또 물이 세겠네. 사만이 또 사만이. 아, 내가 아까 밑에만 찍어보고 위에를 안 찍어봤구나.
사장님, 여, 여기서 저까지 새는 거예요?
가죠. 어차피 이거 지금 바닥 위에다가 타일을 올려놨는 거잖아요. 집이 일 도만 기울어져도 물이 여기서 저쪽으로 쭉 가겠죠. 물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더더군다나 알 수 없는 게 지하를 사용을 안 하면 물이 바닥에 계속 스미잖아요. 그래서 타일 다 올려놨는데 그쪽 틈으로 삐지고 나온 거지.
신호 온 거예요, 사장님?
다음 한 번 더 찍어볼까요?
누수 신호 아니었어요, 방금?
좀 해봐봐.
기분 좋아서. <laughs> 찾은 것 같아요.
몇 퍼센트 확신하세요?
백 퍼센트는 없지만은 한 이백 퍼센트?
이렇게 하면 되겠다. 미세하게 길어들었다. 사장님한테 보고 해야지. 아, 오늘 조기 퇴근하는 겁니까?
어, 오전 퇴근이에요.
그러지 마라 했잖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맨날 설레발이 지기다가 뭐 일이 안 된다.
어, 어, 잠시만요. 제일 중요한 첫 번째도 보양, 두 번째도 보양.
아, 저희가 이게 뭐 아까 깨가 수리하고 이런 건 누구나 하는데 그게 중요한 거야. 이런 식당에 이거 먼지 닦으려고 하면 작살납니다 진짜. 한 톨의 먼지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그 반도체 정신 알죠? 반도체 정신. 들어갈 때 한 세 번, 네 번 이렇게 막 위생 그, 그런 정신, 반도체 정신으로 오늘 보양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업체 사장님께도 한번 저희가 또 비닐 업체 이것도 지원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까부터 내가 그 얘기 하려 했는데 여기 상표가, 상표가 없더라고요.
어디, 어디 거예요, 이거?
몰라요. 그냥 비닐 카바링인데 또 전화 연결하면 뭐 니하오 하오 뭐 이래 전화 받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그 뭐 중국어 공부도 해야 됩니까? 협찬 좀 지원 좀 강력하게.
장훈 선생님이요? 계량기가 저쪽 바깥 화장실 쪽.
근데 확실히 사장님들 빨리 좀 찾으면 걸음걸이가 다른 것 같긴 해요.
같은데요. 팔짝을 합니까?
지금 약간 산뜻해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걷네요.
산뜻해요, 약간. 약간 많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걸어요. 자꾸 나면 평상시에는 못 찾으면 이래 걷는데
약간 어깨 많이 처져 있는데 오늘은 좀 많이 올라가 있는.
제가 왜냐하면 이 바닥으로 물이 좀처럼 안 들어가요. 근데 물 청소를 하면 이게 지금 다 떠가 있잖아요.
네.
이 뒷면으로 물이 들어가요. 타고 타일 뒤로 돕니다, 물이.
장소장이 앞장서고 정프로가 빛을 밝혀. 이대리는 정확하게, 브라보는 스마트하게, 반드시 놓치지 않지. 우리 팀은 완벽해요. 천장 위로 샘물줄기 벽 타고 내려오는 심, 브라보 카메라로 스캔, 한 번에 원인 포착. 누수는 미스터리.